주님께 나아갈 힘이 우리에겐 없기 때문에 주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에서 벗어난 능력이 우리에겐 없었기 때문에 주님이 죄 가운데로 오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무능과 죄악은 우리를 버려야 할 이유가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구원을 펼쳐야 할 이유였습니다. 모든 장애를 뛰어넘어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이 대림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주님을 더욱 알아가며 경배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깨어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은혜를 내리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대림절 특별 새벽 기도회 십일 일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엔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도 이 대림절 특별한 기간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마음 깊이 새기길 원합니다. 아, 말씀 나누기 전에 몇 가지 공지 말씀 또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코로나 상황이 조금 악화되는 관계로 저희가 십일월 처음에 예배가 이제 다시 한번 재개될 때에 공지하고 또 부탁을 드렸듯이 예배에 참여를 위해서는 어, 어, 저희가 백신을 다 맞으셔야 되고, 만약에 백신을 이 차까지 못 맞으신 경우에는 피씨알 검사 음성 결과지가 아, 이게 지참되어야 합니다.
어, 이 차까지 맞으시거나 아니면은 피씨알 검사를 완료하신 분들께서 이번 주부터 어, 우리가 더 좀 강화해서, 어, 저희가 예배 참석을 좀, 어, 과정을, 어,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또 관심과, 아, 또 기도를 부탁드리겠고요. 또 한 가지는 오늘 또 오전에, 아, 목장 연합 예배가 있습니다. 또 우리 여성 성도님들 관심을 가지고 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희는 지난 화요일부터, 아, 지난 며칠 전 화요일부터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서 이 마리아 한 사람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 주석가들에 의하면 마리아는 십 대의 나이를 벗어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 여린 또 어린 소녀 마리아에게 일어났던 그 모든 일들은 그 소녀가 바랬던 것도 아니었고 반길 수 있을 만한 것도 절대 아니었습니다. 자, 저희가 며칠 전에도 살폈지만 결혼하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잉태를 하게 되면 장차 어떤 일이 벌어질지 뻔하죠. 어, 결혼하고 나서 아직 아이를 낳을 만한 시기가 아닌데도 일찍이 출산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수군거릴지 보지 않아도 훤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간음했다라고 하는 오명으로 인해서 돌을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자, 예수의 어머니가 된다고 하는 것은 이처럼 생명을 건 일이었습니다. 아, 내가 뭐 이 세상의 만왕의 왕, 그 왕의 어머니가 되는구나. 그러니까 좋은 일이 아니라 생명을 걸 수밖에 없었던 일이었던 것이죠. 자, 마리아가 어렸어도 이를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그 천사가 전해주는 수태고지 앞에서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라고 물으면서 잠시 주춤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를 잉태한다고 하는 것은 생명을 걸고 순교를 각오해야만 가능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죽으면 죽으리이다, 내 생명을 잃으면 잃으리이다라고 하는 심정이 없었으면 갈 수 없었던 길이었던 것이죠. 자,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를 믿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마음에 품고 사는 것은 상실과 위험과 모든 불리함에 노출되는 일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를 품기 전에 순교할 각오를 해야만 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각오였죠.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 예수를 품을 때에 그런 각오를 외면하곤 합니다. 애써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립니다. 예수를 믿을 때, 예수를 믿고자 고백할 때에 오로지 얻을 것에만, 얻을 유익만 생각합니다. 예수로 인해서 포기하고 감내해야 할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습니다. 좋은 것들만 본다고 하는 것이죠.
만약 예수를 믿는 과정에서 포기하는 것이 전혀 없고 위험을 감수할 각오가 없었다면 그 사람이 믿었던 것은 진정한 예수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성경에 말하는 예수가 아니라 내가 만든 예수, 내가 추구하는 예수를 믿었던 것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리아의 찬가입니다. 유명한 말씀이죠. 마리아가 기뻐 뛰며 찬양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찬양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찬양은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영적인 환희의 상태입니다. 이 세상에서 찬양하는 순간보다 더 충만하고 더 거룩한 것은 없습니다. 자, 마리아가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마리아가 찬양한다고 하는 것은 그녀가 지금 최고의 환희의 상태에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 기쁨은 이 땅의 것으로 인해 기뻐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죠. 이 기쁨에 비한다면 이 땅의 기쁨은 슬픔과 우울에 불과할 정도입니다. 마리아는 지금 천상의 기쁨, 하늘이 주시는 기쁨을 누리고 거기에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수준이 아니라 하늘의 수준대로 지금 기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노, 마리아의 노래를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마리아를 둘러싼 이 천상의 기쁨을 여러분 묵상해 보십시오. 마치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최상의 포도주를 만들어서 그 잔치 가운데 기쁨으로 가득하게 했듯이 마리아가 지금 이처럼 최상의 기쁨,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천상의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마리아가 이렇게 최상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마리아는 자신의 삶에 위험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예수를 거부함으로써, 적당히 수용함으로써 이 기쁨을 누렸던 것이 아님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세상은 예수를 거부합니다. 왜 거부할까요? 나름의 기쁨과 나름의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예수에게 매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적당히 적당히 수용합니다. 자, 예수를 품으면 불편하고 불리하고 포기하는 게 많아질 것이 눈에 훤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모든 자유와 시간과 물질을 내려놔야 하고 주변에서 정말 탐탁치 않은 시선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거부하고 수용한다 하여도 적당하게 수용하고 맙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리아를 보십시오. 마리아의 그 일대기를 보면 마리아는 그 정도 적당한 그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다. 이 마리아는 예수를 온전히 품기로 합니다. 고난과 죽음이 예상되어도 말씀에 의지하여 끝까지 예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 마리아에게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십니까? 하나님이 위로하시죠. 누굴 통해서요? 천사를 통해서 위로하셨고, 그리고 어제 본문이었던 성령 충만했던 그 엘리사벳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마리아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격려해 주십니다. 마리아가 지금 이처럼 노래하며 최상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격려 때문이었습니다. 만약에 마리아가 잠깐의 안락함과 잠시의 생존만을 위해서 예수님을 적당히 수용하고, 아니 예수님을 포기했다란다면 이런 최상의 기쁨을 이 마리아는 누릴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예수를 포기하거나 아니면 예수님을 적당한 선에서 수용함으로써 기쁨을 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런 기쁨은 우리의 목적이 결코 될 수가 없습니다. 자, 환난과 두려움을 뚫고 예수를 끝까지 품을 때, 예수님을 끝까지 추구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격려가 분명히 있는데요. 이 위로와 격려에 의해서만 우리는 최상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기쁨이 바로 이런 기쁨인 것이지요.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을 때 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그게 바로 마리아의 찬가가 증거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마리아의 기쁨을 보십시오. 그녀의 기쁨은 예수님을 끝까지 품기로 한 결과로 주어졌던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는 지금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미 오신 예수와 다시 오실 예수를 마음에 품기로 결단하는 그런 기간이죠. 우리는 지금 오직 예수로 기뻐하고 있는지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로 기뻐하고 있는가? 내 영혼은 이 마리아의 찬가처럼 그녀의 기쁨처럼 오직 예수를 포기하지 않음으로써 얻는 그 기쁨을 누리고 있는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감정을 다시 한번 샅샅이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를 온전히, 부분적으로가 아니라 온전히 내 삶에 수용하고 신뢰하며 그분을 왕으로 고백함으로써 인해 주어지는 기쁨을 누리고 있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쁨은 포기와 고난과 위험이라고 하는 그 험난한 광야를 지나 주어진 것인지, 아니면 적당하게 타협함으로써, 적당하게 예수님을 거부함으로써 주어지는 모조품 기쁨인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한 가지입니다. 마리아의 찬가인데요. 이 마리아의 찬가가 우리 모두의 노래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로 인해 무언가를 얻으려는 것이 아니라 이 마리아와 같이 예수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생명까지도 내어드리리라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하고, 그 결단과 고백 위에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고 격려함으로써 이 마리아가 누리고 있는 그 천상의 기쁨이 오늘 우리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적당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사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그 말씀 위에 서서 예수를 품고 온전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적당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적당히 예수님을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살아내기를, 온전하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내 삶의 반석으로 삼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예수님을 포기하고 거부함으로써 행복을 누리려고 하지만 마리아는 오직 예수를 품고 죽는다여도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음으로써 끝내 찬가를 드림으로 최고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땅의 기쁨이 아니라 마리아가 누리고 있는 그 최고의 최상의 기쁨을 우리 또한 누릴 수 있도록, 다시 말해 예수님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음으로써 주어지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적당하게 살지 않고 온전하게 살아내는 우리 공군중앙교회 모든 성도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